안녕하십니까. 한화포레나 대전학하 현장 공사팀 노병준 대리입니다. 오늘은 브이로그를 통해서 한화포레나 공사팀이 어떤 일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날 업무에 필요한 도면이나 서류들을 미리 준비해두고 다음날에 스케줄에 맞춰서 업무를 진행하는 편입니다. 제가 속한 공사팀의 주요 업무는 품질관리, 공정관리, 그리고 안전관리로 나눌 수 있는데요. 품질관리는 도면이나 시방서대로 제대로 공사가 이루어졌는지 확인하는 업무이고, 공정관리는 공정표에 맞춰서 공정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확인하는 업무고, 안전관리는 근로자들이 안전수칙을 준수하고 안전한 작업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업무입니다. 아침 체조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비엠은 현장 작업 전에 작업사항, 작업 순서, 안전장비 등을 확인하는 안전조회 활동으로 각 팀별로 나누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안전보건 플랫폼 에이치에스투이를 통해서 근로자들의 티비엠 참석 여부를 간편하게 인증하고 근로자가 개별적으로 당일의 위험성 평가 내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갱폼 인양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백삼 동에 올라와 있는데요. 저희가 매주 위험성 평가를 실시하고 그중 고위험 작업에 해당하는 항목에 대해서는 매일 담당자가 일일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갱폼 인양 작업은 매일매일 이루어지는 고위험 등급 중에 하나로서 보통 신호수, 하부 신호수 배치, 인양고리 체결 후 고정볼트 해체 등과 같이 저희가 점검해야 할 항목은 매일매일 담당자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백십 동 삼십일 층 바닥 타설 전 철근 배근 현장인데요. 철근 배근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도면과 함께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세대 마감 몰탈 타설 현장인데요. 마감 몰탈 타설 전에 준비사항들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바닥은 구조체가 되는 철근 콘크리트가 가장 아래에 있고 그 위에 단열과 흡음에 효과적인 기포 콘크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포 콘크리트 위에는 난방 배관을 설치하고 바닥을 평평하게 하는 마감 몰탈 타설 작업 후 최종적으로 마루 또는 타일로 마감합니다. 오늘은 그중 마감 몰탈 타설 작업을 진행할 순서인데요. 타설 전에 크랙 방지제 설치 유무, 그리고 기포 콘크리트 물죽임, 그리고 세대 뭐 창문이 닫혀져 있는지 등 사전에 준비사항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빨간 선이 세대 마감선이고요. 여기까지 바닥 마감 몰탈을 타설하고 있습니다.
준공 이후에 입주자들이 아파트에 입주하고 나서 감사함을 표했을 때 가장 큰 보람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한화포레나가 입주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화포레나 화이팅! 공사팀에게 가장 필요한 역량은 세 가지를 좀 뽑을 수 있는데요. 스케줄 관리 능력, 그리고 커뮤니, 커뮤니케이션 역량, 그리고 엔지니어로서의 역량과 책임감입니다. 저는 그 중에서 엔지니어로서의 역량과 책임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특히나 건설 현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안전과 품질이기 때문에 엔지니어로서의 기본 지식, 기본적인 지식도 중요하지만 그에 맞는 책임감을 가지고 업무에 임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매일 오후 한 시에는 일일 안전공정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각 협력사별로 내일 진행할 작업사항들을 공유하여 공정 간 간섭 여부를 조율하고 고위험 작업들을 사전에 검토하여 위험성 평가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하이노트 어플을 통해서 일일 공정 현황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정상적으로 설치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하이노트 어플에 그 최근 공정 현황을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하이노트는 건설 현장 관리에 필요한 품질 및 공정 관리, 그리고 시공 동영상 기록 관리, 기술 자료 확인 기능으로 구성된 스마트 공사 관리 시스템인데요. 하이노트를 통해 실시간으로 공정 현황을 파악하고 보완이 필요한 부분이 발견될 경우 현장 직원들에게 공유하여 즉각적으로 수정하고 조치사항을 추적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팀장님, 다음 주 타일공사 공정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 알았어.
저 오늘 브이로그 찍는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음의 정리가 안 되는데.
뭐 그냥 말씀해 주시면.
어, 일단 이, 어, 건설 현장 이 브이로그를 통해서 실제 한화건설 음, 공동주택 현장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다른 사람들이 좀 잘 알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어, 우리 노병준 대리 같은 경우는 정말 핵심 인재로서 앞으로 더 나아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오늘 브이로그 통해서 어, 다른 직원들이 좀 이렇게 또 열심히 하는 직원도 있구나라는 것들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생해. 대전학하 현장 화이팅!
아! 저희 공사팀 분위기 메이커 양영훈 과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공사팀 양영훈 과장입니다.
과장님, 공사로 이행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laughs> 자, 한번 띄워주시죠.
공,
공사팀
사.
사랑합니다. <laughs> 아, 겁내 어색해.
안녕하십니까. 대전 학하 현장 소장 김정수입니다. 어, 우리 현장은 뭐는 안전에 최우선을 두고 있습니다. 소장으로서 어, 직원들이 보지 못한 부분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세심하게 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노병준 대리는 참 뺏기고 싶지 않은 그런 친구고, 어, 뭐 이 친구만 잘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든 직원들이 어, 어, 타공정을 배려하면서 본인의 공정을 챙겨가고 품질 확보를 하는 게 어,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어떤 현장보다도 대전 학하 현장을 제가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일도 열심히 했으니까 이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